쿠키야, 잘 갔다 올게. 잘 놀고 있어. <laughs> 루키도 안녕. 왜, 왜 저러지? 럭키도 안녕. 루키도 안녕. 자, 한 장 뽑아봐요. 생각을 잘하고 뽑아야 돼. 여행이 어떨까? 오. 오. 음. 괜찮은 결과 같은데? 이상고 여성.
아홉 시에 뜨죠.
응, 아니, 없어. 아. 그러니까.
잠깐만 이 분 느낌 난다.
너, 응.
이렇게 잡고 타면 되지.
오 분이면 가.
이런 거 다 돼. 바람
안 돼? 우리 돈을 되게, 그치? 이게 아닌데? 이거, 이거 커.
샤오롱바오랑 이거 이름이 뭐예요?
아니야. 뭐였지? 응, 응, 응.
반대쪽 부자 같아.
아.
아, 이거 기차 보고 있었어.
짠. 주니 카이데. 주가 아깝다. 열려? 신발을 벗어야 되나? 오. 오. 오.
불이 엄청난데? 아, 이거 불은 약간 일회용 불인 거는 좀 아쉽다.
일단 구워, 구워볼게요, 내가.
고기 대박 맛있겠다.
내가 한번 구워볼게요.
응, 같이 굽자. 어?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하나씩 구워 먹자. 난 이거 먼저 먹을게.
헐.
아, 고기 좋다, 색깔.
근데 이거 근데 고기 계속 시켜야 될 것 같아. 양이
좀 연하게 익혀야 돼.
진짜 못 맛있겠는데?
이건 너무 많이 익을 필요는 없다.
그니까 그냥 대충 이 정도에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어우, 재밌는데? 내가
너무 맛있어 보여.
내가 찍어볼게. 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야. 이런 게 행복이지? 안 그래? 이번에는 하이볼로. 왜요? 와, 진짜 퀄리티가 대박이야. 야? 야씨, 뭐야. 빨리 짜네.
난 경건하게 먹을 거야.
나도 먹어볼게. 뭐야, 이름이? 시바이 타로파. 南波市集、时尚、杂货、美食等二百家各具特色的店铺。
안 먹으면 후회한다.
그것도 라멘이라 돼 있네. 네.
그치?
날씨는 흐리지만 그래서 시원해서 좋아.
아, 날씨가 오히려 좋아, 이래.
그치?
뭔가 이렇게 광장 같은 거 여기 맞죠?
어. 와, 여기도 이쪽이네? 미소카츠하고 맞다. 여긴가 보다. 우리가 먹을 거는 테판 돈까츠. 좀 비싸긴 하지만 맛있나 먹어보자.
세트로 그냥 먹어. 좀 건배하지 말고. 그런 거 하지 마.
와사비 너무 좋아. 그래서 소스를 뿌려줄 거야. 음, 맛 먹어보자. 아, 위에가 근데 약간 지방이고 아래가 약간 그런 게 있는데?
그렇네.
어, 밥이 왜 이래?
잘 봤다. 아, 진짜 크다. 여기는 밥 먹는 데고. 여기 뭐 그런 커피 같은 거 마실까? 아, 여기가 오, 아? 아닌 것 같은데. 맛있을까?
먹어봐야지.
밥이 진짜 많이 들었다. 그치? 먹으니까 또 먹어지는데? 와, 진짜 뽀얀 국물인데? 그치?
응.
나는 마제소바가 먹고 싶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
푸네.
양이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양이 많은 거야?
이게 딱 적당하지 않아요? 이렇게 딱 적당한 양이야.
난 몰라. 항상 양이 이렇게 밥양도 엄청 많고.
국물 한번 먹어봐요.
미리 이렇게 세팅을 해놓네. 이거 뭐야? 양배추 소스인가? 찌유가 소금인가? 이야.
이것도 너무
많이 먹어볼게. 또 주방용품들 이런 거 귀여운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것도 살 수도 있고요. 음. 짠! 아, 이게 다 직접 해주시고. 아, 이 곱창 초무침은 또 뭘까?
먹어봐요.
이게 곱창인가 봐. 근데 곱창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곱창이 아닌데?
이거 잘못한 거 아니야?
먹어봐, 먹어봐. 에? 유자맛.
엄청 맛있네.
우와, 이건 시소인 말인가 본데요? 그쵸? 어, 우리가 먹을 수 있어. 저런 자체가 오천팔백 원이라니.
어때? 이 계란도 노른자도 이거
노른자가 주황색인데? 어, 맛있을까?
이게
응. 근데 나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 먹어봐.
음?
어떤 맛이야?
음.
신선해?
그냥 어 냄새 안 나.
보니토 플레이크? 아, 이거 가쓰오부시네.
아, 위에 꽂아 먹는 거야.
분위기.
여기 와서 처음인 거 알죠?
응, 드디어 먹네. 어때?
해산물 같아.
음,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응. 아, 이 소스 맛, 돈가스 소스 맛.
맛있겠다.
오.
이쁘다. 네.
응, 大丈夫. 오. 얘는 엄청 많이 먹어야 돼. 가쓰오부시.
우리가 다 뿌리자. <laughs>
응. 다, 다 먹은 거야. 보자. 이거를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잘라서?
쪼개서 먹어야 돼.
근데 진짜 두껍긴 한데? 안에 고기도 들어있어.
빈대떡이 은근, 은근 양이 엄청 많네.
그러니까 하나 시키길 잘했어.
이거 먼저 먹어라.
왜요?
아껴 먹어야
아, 응, 이거 닭날개도 있는데?
이거 한번 쪼개보세요.
이게 그렇게 맛있다며.
너 먹어봐. 이거 진짜 신기하다, 양.
어, 이건 똑같은 무 같은데?
불어 먹어라, 좀. 뜨거울 것 같아.
여기에 요거를 찍어 먹는 거야. 맛있어?
맛있어.
이제 한 잔을 합니다.
짠합시다.
어, 근데 맛있긴 하다. 응? 맛있긴 해.
와. 아, 더위가 싹 가시네.
응. 뜨거워서 안에를 좀 열어.
뜨거우니까.
넘치게. 우와.
아.
그걸 왜 찍냐고. 응? 그걸 왜 찍냐니까? 그만 찍어라.